자, 다음 노래 갑니다. 이 노래입니다.
두 눈을
아, 요건 또 분위기가 다르네.
네.
어떤 곡이에요? 제목은 외워둘게.
이 노래는 사실 한 1년 정도 전에 저한테 주셨어요.
예.
이 노래를 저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고.
1년 됐네요.
예, 이분들도 요즘 굉장히 핫하시죠.
네.
VIP라는 팀인데요.
네.
최근에 나왔죠. 또 윤민수 선배님이랑 장혜진 선배님이랑 벤씨, 바이브 선배님들 곡을 다 이 팀에서 노래 만들어요.
예. 예, 예. 네. 아, 그래요? 예.
예, 그 VIP라는 팀에서 만들어 주신 노래인데요. 예성만의 또 발라드, 예성표의 발라드라고 할 수 있고요.
예.
굉장히 또 호소력 짙게 부른 슬픈 발라드입니다.
뭘 외운다는 거예요? 이게 외워둘게, 가사에서.
이별한 상처와 그 이별한 순간의 그 감정들을 기억하겠다라는 얘기인 거예요.
아, 감정들. 아, 기억하겠다구나.
그래서 사실은 이 외워둘게가 조금은 좀 투박한 것 같아서, 예, 뭔가 외워둘게 말고 뭐 기억할게,
예. 그죠, 그죠. 기억할 게가 보통 일반적인 표현인데.
되게 많은 버전으로 녹음을 해놨었어요.
아, 그랬어요?
하지만 그래도 뭔가 외워둘게가 저는 더 선명하게 기억에 남더라고요.
예. 기억할 게는 많잖아요.
그렇죠. 그래서 외워둘게로.
예. 한 2000곡 될 거예요. 기억할 게 들어가는 게.
그러니까요.
외워둘 게는 요거 하는 것 같은데.
예.
아, 그래. 너와의 수많은 기억들을 외워둘게.
예.
이거는 또, 예, 아, 그려둘게.
뭐 그려둘게도 있었고요. 아, 진짜 많았어요. 예.
그려둘게도 괜찮네.
예.
예. 느낌은 비슷하잖아요. 약간, 이건 더 시적인 느낌이 드네요.
네네. 네네.
예.